안녕하십니까. TV공인중개사 지목부동산 장지목입니다. 오늘은 죽도동에 있는 공실없고 철길공원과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원룸 매매를 하겠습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세명고등학교에서 용흥동 방향으로 가는 7번 국도입니다.
보다 빠른 정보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을 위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원룸 앞에 있는 골목입니다. 원룸으로 들어가는 주차장 입구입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저 앞쪽이 7번 국도입니다. 7번 국도에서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원룸 매매입니다. 도로는 양쪽으로 주차를 할 수 있고 일방통행 도로입니다. 저 앞쪽이 철길공원입니다. 원룸 입구입니다. 원룸 전면입니다. 아주 깨끗하고 튼튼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는 방향의 골목입니다. 주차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차장은 여러 대 주차를 할 수 있으며 관리는 보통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천장과 벽면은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으나 바닥은 도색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CCTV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둥과 천장, 벽면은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조그마한 화단이 있습니다. 화단에 큰 무화과 나무가 있습니다. 조그마한 화단에 채소가 많이 있습니다. 호박입니다. 파, 상추, 가지, 고추, 호박 등이 많이 심겨져 있고 화단이 있습니다. 화단 옆에 조그마한 화분이 많이 있습니다. 화분이 이뻐서 촬영했습니다. 건물 외벽입니다. 외벽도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우선 보기에 아주 튼튼하게 보입니다. 건물 좌측과 뒤쪽의 외벽입니다. 주차장 천장입니다.
자전거가 여러 대 있고 우편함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기둥입니다. 기둥이 아주 멋있고 튼튼하게 보입니다. CCTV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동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금연 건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동문을 열었습니다. 계단이 아주 깨끗하게 보입니다. CCTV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 밑에 조그마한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계단과 벽면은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앞쪽에 꽃 모양의 타일이 참 이쁘게 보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창문 관리는 양호합니다. 2층입니다. 2층에는 미니 투룸 2개, 정 투룸 2개, 원룸 1개가 있습니다. 101호부터 106호까지 있습니다. 아주 양호한 상태로 출입문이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육이가 계단에 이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홍콩 야자나무입니다. 3층입니다. 포인트 타일이 아주 이쁘게 보입니다. 201호, 202호, 203호, 205호, 206호입니다. 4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4층입니다. 4층에도 포인트 타일이 아주 이쁘게 보입니다. 모든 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문도 아주 튼튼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도 이쁘게 포인트 타일이 깔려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옥상 앞에 조그마한 창고를 만들어 놨습니다. 창고 안에 여러가지 집기가 많이 있습니다. 창고가 있어서 여러가지 물품을 관리하기가 아주 편리합니다.
창고 안도 아주 깨끗합니다. 천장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옥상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옥상은 관리가 양호한 편이나 구매하셔서 옥상에 방수 페인트를 한번 칠하고 기둥에도 도색을 한번 하면 좋겠습니다. 상가 아주 가까운 거리에 원룸이 있습니다. 저 앞쪽이 철길공원입니다. 철길공원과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어 시간 나실 때 운동하기가 참 좋은 곳입니다. 옥상에서 보면 앞뒤 좌우가 아주 탁 트이는 곳입니다. 옥상도 관리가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위치, 면적, 금액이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상세 페이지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중개 대상물의 종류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입니다. 주소는 경북 포항시 북구 죽도동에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374.1제곱미터 113평입니다. 방향은 주인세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2년 11월 8일입니다. 원룸 3개, 미니 투룸 6개, 정투룸 5개, 주인세대 1개 있습니다. 주인세대는 정투룸과 같이 되어 있으나 아주 잘 꾸며놨다고 합니다. 주인세대는 방 2개, 거실 주방이 있습니다. 주차는 10세대입니다. 관리비는 없으나 수도와 전기료는 별도 사용료가 있습니다. 보증금은 4억 4,800만원입니다. 월세는 291만원입니다. 입주 가능일은 투자형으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도로는 8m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양쪽으로 주차를 할 수 있고 일방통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출은 현재 4억 2천만원 있습니다. 현재 대출을 안 한 상태에서 수익률은 7.2%입니다. 현재 대출은 4억 2천만 원이 있으며 개인에 따라 조금 적거나 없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대출금 없이 수익률을 계산할 경우 7.2%입니다. 인수 가능 금액은 대출금 없이는 4억 2,800만 원이며 대출을 4억 2천만 원을 내었을 경우 6,200만 원으로 인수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은 9억 7천만 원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